아, 왜 계속 쫓아오는 거야? 막다른 길이잖아! 더 이상 도망칠 수 없어. 싸워야 해. 우와! 내가 이겼다! 아, 그런데 싸우느라 부스러기를 너무 많이 흘려버렸어. 어지러워.
일어나세요.
일어서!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용감한 쿠키. 응? 진짜 일어났네.
용감한 쿠키, 만나서 반가워.
딸기맛 쿠키? 마법사 맛 쿠키? 너희들도 마녀한테서 도망친 거야?
그게... 너무 뜨거워서 나도 모르게 눈을 떴어. 그런데 마녀가 쿠키들을 잡아먹는 걸 보고 말았어. 너무 무섭고 두려워서 빨리 여기서 도망쳐야 한다고 생각했어. 혹시 내 발자국 소리가 너무 큰 건 아닐까 걱정했지만 다행히 마녀는 눈치채지 못한 것 같아. 그렇게 마녀의 집을 빠져나와서 달리다 보니 여기까지 오게 됐어.
휴, 역시 마녀는 무서워. 그런데 너희들은 누구야? 쿠키는 아닌데.
우리는 설탕놈. 숲속에 쓰러져 있던 쿠키들을 구해서 데려왔어. 이렇게 쿠키가 많아지다니. 이제 모두의 꿈이었던 쿠키 왕국을 만들 수 있겠어.
우와, 고마워. 그런데 쿠키 왕국이 뭐야?
바로 여기! 너희들이 서 있는 이곳을 말하는 거야. 쿠키들이 떠난 지 오래됐지만 우린 계속 여기서 너희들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어. 이제 여긴 너희들의 왕국이야. 왕국의 이름을 지어보자.
정말 여길 왕국이라고 부르는 거야? 엉망이 된 폐허뿐인데.
그게 지금은 다 무너지긴 했지만 예전에는 이곳에 멋진 쿠키 왕국이 있었다고.
에이, 왜 그래, 마법사마 쿠키. 쿠키 왕국이라니 생각만 해도 멋지잖아.
용감한 쿠키, 여기에 쿠키가 얼마나 살고 있지?
우리 셋.
그 중에서 왕은 누구지?
아직 안 정했어.
왕국이 뭔지 모르는 거 아니야?
너무 싸우지 말라고. 우리가 쿠키들이 온 기념으로 쿠키 하우스를 지어줄게.
쿠키 하우스?
응. 쿠키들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집을 말하는 거야.
오, 나한테 집이 생긴다고?